여러분, 혹시 심슨 가족을 그냥 황당한 코미디 만화라고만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이 작품 안에는 의외로 섬뜩한 에피소드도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더 무서운 건 그 에피소드 중 일부가 실제 현실에서 벌어졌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할 에피소드는 바로 크러스티버거의 신메뉴 곱빼기 햄버거 이야기입니다. 방송국 카메라와 사람들 앞에서 크러스티는 당당하게 새 버거를 소개합니다.
We start with grade A beef, feed that to other cows, then kill them and serve the unholy results on a seven grain bun. Burger squared!
리사 심슨은 소가 소를 먹는다고 하며 끔찍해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심각성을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러던 중 기자가 햄버거를 한 입 베어 물자 갑자기 이상 행동을 보이며 크러스티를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곧 크러스티까지 광기에 휩싸이고 순식간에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어버립니다. 스프링필드 전체가 미쳐버린 사람들로 가득 차는 거죠. 여러분, 혹시 광우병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소에게 소를 먹이면 발생하는 치명적인 질병, 소의 뇌와 신경이 스펀지처럼 구멍이 뚫리며 이상 행동을 보이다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렇게 감염된 소고기를 사람이 먹으면 사람의 뇌 역시 손상돼 똑같이 끔찍한 증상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이백삼십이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광우병에 감염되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심슨 가족은 무려 방영 당시 이 끔찍한 사건을 마치 예언하듯 화면에 그려냈던 겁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단순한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심슨은 정말로 우리 미래의 어두운 단면까지 꿰뚫어 본 걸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충격적으로 겪었던 사건들, 구일일 테러, 코로나 바이러스, 애플의 비전 프로 등 심슨의 이야기 중 삼백 가지 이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쯤 되니 사람들 사이에서는 심슨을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닌 미래를 미리 그려둔 예언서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그래서일까요? 시청자들이 가장 열광하는 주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돈을 불려주는 예언들입니다. 애니메이션 속에는 주식, 코인과 같은 투자 관련 연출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마을의 천재 과학자가 스스로 코인을 발명해 단숨에 최고 부자가 되는 이야기, I love 파이코인이라는 종이가 벽에 붙어있고 티비 화면에선 차트를 보여주는 장면, 오프닝 속 비트코인도 받는다는 문구가 들어간 장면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우스갯소리 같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실제 시장과 맞물리며 놀라운 결과로 이어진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팔 년 방영된 한 에피소드, 디즈니가 폭스사를 인수할 것이라는 장면이 나오죠. 당시엔 모두가 황당하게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무려 이십여 년 뒤 이천십구 년에 실제로 디즈니는 폭스를 인수합니다. 이걸 보고 일찌감치 디즈니 주식을 모아둔 사람들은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방영된 지구에 떨어진 머스크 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에피소드에는 리사 심슨이 Home Sweet Home이라고 쓰인 표지판과 함께 등장합니다. 단어 그대로 트위터를 연상시키는 장면이죠. 여기에다 호머 심슨이 지금의 X로고를 닮은 앱을 사용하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당시엔 그냥 웃어넘겼지만 칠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회사명을 X로 바꾸며 현실이 됩니다. 머스크 본인조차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심슨이 내 행동을 예언했다며 장면을 공유했을 정도니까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만화 속 장면이 현실이 된 기묘한 순간이었고 이때 상황을 미리 눈여겨본 사람들은 또 한 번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심슨 에피소드에서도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 등장하는데요. 호머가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걸 보고 전기차라니 말도 안 된다며 웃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테슬라 주가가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만 칠백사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세계 최고 부자가 됐고요. 더 소름 끼치는 건 같은 에피소드에서 자율주행 기능까지 등장했다는 겁니다. 차가 스스로 운전하는 모습이 나온 것이죠. 그것도 무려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그때 누가 이십 년 후엔 차가 알아서 운전할 거야 라고 말했다면 정신병원부터 가보라는 소리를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심슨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전기차가 미래를 바꿀 것이라는 걸요. 현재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빠르게 전기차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나라들이 속속 등장하는 상황이며 테슬라의 로보택시 상용화 기대감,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기술 투자 소식, 미국 정부의 자율주행 규제 완화 등으로 이차전지, 자율주행에 관련한 주식들은 연이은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쯤 되면 심슨이 또 한 번 미래를 정확하게 내다보고 투자 정보를 흘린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심슨은 코인 시장을 예언하듯 묘사한 장면도 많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한으로 올라갈 거라는 장면이 잠깐 나온 적이 있는데 실제로 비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를 보시면 화면에 크립토반이라고 적힌 건물이 등장합니다. Crypto 들어보셨죠? Crypto는 암호화폐를 뜻하는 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이에요, 여러분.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게 이천구 년입니다. 무려 십이 년 전이죠. 그 당시에 crypto라는 단어를 사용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더 놀라운 건 같은 에피소드에서 인터넷 쇼핑, 화상통화, 스마트 디바이스까지 모두 현실이 됐다는 겁니다. 심슨은 단순히 암호화폐라는 단어만 예언한 게 아니었습니다. 디지털 혁명 전체를 내다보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듯 심슨은 단순한 풍자 애니메이션을 넘어서 수십 년간 현실을 예측한 듯한 장면들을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실제 사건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 사람들로 하여금 혹시 이게 또 다른 단서가 아닐까라는 의문을 갖게 만들었죠. 이 의문은 심슨 속 돈이 되는 예언들을 찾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심슨 속에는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투자 정보들이 남아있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아직 실현되지 않은 한 코인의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시즌 삼십사에서 방영된 충격적인 한 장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갑자기 방송 화면이 치지직하고 번쩍이더니 가면을 쓴 두 명의 해커가 심슨 화면을 해킹하고 시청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이 암호화폐 지갑 주소로 송금하라. 그리고 화면에는 주소가 하나 뜨죠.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처럼 보였지만 심슨을 분석하는 사람들은 곧 눈치챘습니다. 이 주소 속에는 세 가지 코인에 대한 단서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요. 이 주소를 잘 보면 세 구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마침표입니다. 마침표란 말 그대로 문장의 끝맺음을 나타내는 부호를 말하잖아요.
여기서도 마침표를 기준으로 세 가지 코인에 대한 암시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단어가 각각 세 개의 코인을 암시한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단서 Let's Go가 예언한 코인은 바로 Let's Go Brandon 코인입니다. 이 구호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유행한 정치적 밈인데 사실상 조 바이든 대통령을 비꼬는 풍자 구호로 쓰였죠. 이 밈을 그대로 가져와 만든 것이 Let's Go Brandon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재미와 커뮤니티 문화에 기반한 밈 코인입니다. 그런데 방송 직후 실제로 이 코인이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 한 달 만에 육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 총 상승률은 무려 사천오백육 퍼센트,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죠. 두 번째 단서 다크웹이 예언한 코인은 바로 사로스 코인입니다. 사로스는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지갑, 거래소, 엔에프티, 디지털 신원까지 한 번에 다 해결하는 올인원 플랫폼 같은 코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름 자체입니다. 솔라나는 천문학 용어로 사로스 주기를 뜻하는데 일식과 월식을 예측할 때 사용되는 주기입니다. 일식과 월식이란 태양이나 달이 가려져 빛이 사라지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즉, 하늘의 한 부분이 갑자기 다크 존으로 바뀌는 것이죠. 과거 사람들에겐 일식과 월식은 두려움과 신비의 대상으로 세상이 뒤집히고 빛이 사라진다는 불안감을 상징하였고, 현대사회의 다크웹은 겉으로 보이지 않고 숨겨진 거래와 위험, 음모론을 상징하죠. 두 개념 모두 숨겨지고 어둠에 감춰진 영역을 나타낸다는 점에서 서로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아예 다크웹을 사로스웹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해석과 상징성 때문에 다크웹 단서는 곧 사로스 코인을 의미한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사로스 코인은 방송 이후 무려 삼만 오천오백 퍼센트 폭등, 심슨의 예언이 또 한 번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제 남은 단서는 레이더스 슈퍼팬입니다. 아직 시장에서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마지막 예언인데요. 이미 두 번이나 적중한 심슨의 예언이기에 사람들은 더욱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단서를 두고 세 가지 후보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 크립토 레이더스 코인입니다. 이름에 유일하게 레이더스가 들어있는 엔에프티 게임 코인으로 플레이어가 캐릭터를 소유하고 던전을 탐험하며 보상을 얻는 구조의 코인입니다. 하지만 엔에프티 시장의 열기가 급격히 식으면서 관심이 사라져 후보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보는 블랙홀 코인입니다. 레이더스 슈퍼팬을 엔에프티 미식축구팀 라스베가스 레이더스의 팬으로 해석한 것인데요. 레이더스 팬들은 열성적인 걸로 유명한데요. 왜냐하면 해골 가면을 쓰고 검은 옷을 입고 무서운 분장을 하고 응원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들이 모인 응원석은 다른 팀 팬들이 끼어들기 힘든 강력한 응원 분위기 때문에 블랙홀이라 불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레이더스 슈퍼팬이라는 단서가 곧 블랙홀 코인을 지목한 거라고 해석했습니다. 블랙홀 코인은 아발란체 블록체인 기반으로 코인을 일부러 태워 희소성을 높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죠. 실제로 이 코인은 방송 직후 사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지만 이후 시장에서 외면을 받으며 결국 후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바로 이 코인입니다. 당시 세 가지 후보 중에서도 가장 유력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종목. 실제로 에이아이 기반 코인 분석 프로그램에 넣어봤을 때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게 나왔었죠. 일부 전문 트레이더들은 이미 조용히 매집을 시작했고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더욱 신비성을 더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 폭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보들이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오 년 너무 다양하게 많아서 문자 보내주시는 시점에 따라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오를 정보와 가장 많이 오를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분석 툴에 대입했을 때 상승 확률이 무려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비밀스러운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미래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확인 후 이 정보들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슨이 지금까지 수많은 예언을 현실로 만든 것처럼 이번 정보 역시 여러분 인생을 바꿀 단서가 될지 모릅니다. 잠깐 상상해보세요. 만약 지금 이 순간 몇천 배, 몇만 배까지 오를 정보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그냥 가볍게 십만 원만 넣었는데 어느 날 통장을 열어보니 수천만 원이 되어 있다면 말이죠. 이게 단순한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도지코인이 바로 그 대표적인 사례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은 고작 영 점 이 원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에서는 무려 팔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약 사천 배 폭등이었죠. 더 극적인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단 사백 일 만에 구백만 원을 넣었던 투자자가 칠조 원에 달하는 자산가가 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진 겁니다. 일 년 수익률로 따지면 무려 육천사백만 퍼센트에 달했죠. 단돈 십만 원을 투자해 백 배 수익만 올린다고 해도 무려 천만 원입니다. 불가능한 꿈이 아니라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